해외 대학을 졸업한 것 외에는 스펙과 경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. 미국에 있는 대학에서 장학금을 꾸준히 받을 정도로 성실했지만 영어를 특출나게 잘하지는 않았습니다. 토익 점수가 팔백 점대라 스펙을 더 쌓아야 할지 고민이었어요. 사무직 아르바이트나 단기 계약직 경력은 있었지만 일관성이 없어서 어떤 분야로 취업할지 방향성을 잡지 못했습니다. 이십 대 후반인 만큼 그간의 경력을 인정받으면서 외국계 유명 기업에 취업할 수 있을지 도움이 필요합니다.